네, 존경하는 강서 구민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선 건 회의장에 들어오지도 않고 일 안 하는 국민의힘 구의원들을 향해서 한마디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제300회 서울특별시 강서구의회 제2차 정례회 제2차 본회의 시간입니다. 시간상으로는 11시부터 시작하여 지금 이 시간은 오후 1시 30분입니다. 의사 일정상 기금운용계획안, 2024년도 예산안 4개 상임위원회에서 올라온 28개의 안건을 다루는 중요한 회의임에도 무단으로 불참한 국민의힘 강서구의회 10명의 의원들을 지금 한 명 한 명 나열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중 결석계를 제출한 의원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김지수 의원만 출산 휴가 중으로 참가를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 국민의힘 현 무소속 김민석 의원은 현재 사회복무요원으로 사회복무요원 월급을 받고 있으며 또 우리 강서구의회에서도 월 350만 원 이상 월급을 받으면서 우리 의회 재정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박하경 부의장입니다. 월급 350만 원 이상 받으며 부의장 업무 추진비 190만 원도 받고 있습니다. 나와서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종숙 도시교통위원장입니다. 월급 350만 원 이상 받고 있고 여러 의원님들이 다 복지카드 여러 혜택도 받고 있습니다. 업무 추진비도 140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뭐 돈은 아니지만 카드로 받고 있습니다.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장훈 의원, 이충현 의원 다들 월급 350만 원씩 이상 받고 있고 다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회의장에 나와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의원들과 싸움으로 의회 대회 이미지 하라 이런 데만 치중하지 마시고 나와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들을 하십시오. 김희동, 김순옥, 정재봉, 신찬우 의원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의 혈세 350만원씩 따박따박 받아갑니다. 아깝지 않도록 제발 일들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무슨 호구도 아니고 민주당 의원들만 나와서 강서구 2024년도 예산 나 확정 짓고 여러 가지 안건 처리하는 데만 왜 민주당 의원들만 와서 일을 합니까? 국민의힘 의원들 일 좀 하시기 바랍니다. 뭐 민주당 의원 10명, 무소속 의원 2명은 무슨 여러 국민의힘 의원들보다 돈을 더 받고 일을 합니까? 똑같이 받습니다. 똑같이. 일 좀 합시다. 김민석 의원과 전 국민의힘 의원들 10명 플러스 1명 해가지고 11명 중 딱 한 명만 사유가 있고 모두 사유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회의장 나와서 일도 하고 일한 만큼 월급과 수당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왜 민주당 의원들만 일해야 합니까? 우리 강서구민들은 이런 부분을 철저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